이 인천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느냐 아니면 지속적으로 발전하느냐, 바로 인천에 달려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따가 제가 조금 말씀을 진지하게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어느 언론에서 유정복 현직 정치인 중에서 최다선 정치인이다 얘기했어요. 맞습니다. 제가 칠선입니다. 군수구청장 이 선, 국회의원 삼 선, 광역단체장 이 선. 그래서 어느덧 대한민국을 정치인이 됐기 때문에 제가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해오면서 저 나름대로 현실을 보는 그런 분석 능력이 있고, 분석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의 솔루션을 제가 나름대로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는 처절함이 필요합니다. 위기의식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전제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프로그램이 돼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지, 무슨 여기서 이 열정과 분위기만 갖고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제가 이따가 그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장병 대표님 바쁘셔서 뭐 저 제 말씀은 드릴 시간은 안 되실 걸로 보여지고, 기회가 된다면 제가 말씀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조정훈 의원하고 국회에서 토크 콘서트도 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저는 지금 딴 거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살아야 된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려면 우리 국민의힘이 살아야만 됩니다. 그것이 국가의 미래입니다. 그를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정복 인천광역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